지금 저녁을 먹고 있어요. 소고기에
다 탔다. 다 탔다. <laughs>
고기가 다 탔어요. 나 큰일 났어요.
마늘이 다 탔다.
우리 동생이 나를 막 혼을 내네요.
다 탔다. 이거 한다고.
고기, 고기. 제가 오늘 조금 어, 연습, 연습을 지금 하고 있는데, 아, 다 뭐 한다고 막 얼마나 뭐라 하는지.
다 탔다. 다 탔다. 고기 다 탔다.
자,
이 비싼 고기.
이 소고기 태웠다고 제가 혼을 좀 나고 있습니다. 자, 이거, 이거를 한번 보여줘야 될 것 같은데. 어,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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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제 아는 지인집, 어, 소고기집 오픈한 날이에요.
둘둘둘둘. 오늘 우리 먹방 도 찍을 겸
어, 오늘, 네, 제가 아끼는 동생이랑 이렇게 소맥 한 잔? 자, 건배하고 먹어야지. 자, 누가 사느냐를 알고 먹는 게 제일 맛있다 했거든요. 오늘 이쁜 흑미도 아닌, 백미도 아닌, 오리도 아닌
제가 삽니다. 보리도 아닌 현미가 삽니다. 카드 있습니다.
현미가 오늘 산답니다.
카드 있어요.
자, 오늘 마음대로 먹어도 되지?
네, 무제한입니다.
자, 오늘 무제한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자, 아우, 오늘 비도 오고, 아, 원래 대구는 어, 비가 오면 사람들이 막창을 먹으러 가요. 그지?
오늘 우리 오늘 방 봉자막창
어, 봉자막창 가려고 했는데,
이러면 봉자막창 광고해주는
아, 진짜? 어, 그랬는데, 요 아는 지인이 오늘 여기 오픈을 했다 해서, 봉자막창은 다음에 가기로?
다음에 가서
어, 우리들끼리 이렇게 맛있는 거 먹어서 죄송합니다. <laughs> 근데 맛있어요. 역시 술은 현미가, 아, 아, 원, 아, 원샷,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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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샷.
원샷.
오늘 이 연습 방송이라 가지고 제가 이게 준비 없이 시작했는 거여서, 아, 팔도 아프고, 그죠? 근데, 어, 아, 아우, 팔 아파라.
아니 근데 이거를 나봐 나봐 이렇게 놔 이렇게 놔두고
아, 그래, 그, 아, 역시 머리 좋다. 그냥 놔둬 이렇게 보면 돼. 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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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그래. 그러면 시간 달리기로. 맞지?
네.
예. 저기요. 소주잔 두 개만 주세요. 그럼 내가 오늘 폭, 좀 말아보겠.
고기를
황금 비율로 필요 없잖아. 자, 오늘 좀 이게 미흡하나마, 미흡하나마 오늘 첫 방이다 보니까 많이들 양해를 해주시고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러면 이제 손이 자유롭고 그냥 먹어, 그냥 먹어.
네. 역시 너무 고기가 맛있,
너무 살이 맛있고.
너무 살이 맛있네. 이거야, 이거야지, 현미야. 응? 어, 어. 어, 석박이다, 석박이. 석박이, 이거 맛있는 건데.
두 명 들어왔다.
현미야. 석박이. 아, 예, 주세요.
근데 말소리가 그걸 할 거야. 잘 안 들릴 거야.
시끄러워서 우리 말소리가 잘 안 들리죠? 그냥 화면만 보시고 같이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그냥 우리 먹는 거 보세요. 됩니다.
자, 제가 특허낸 황금 비율. <laughs> 믿어, 안 믿어?
믿습니다.
제가 특허낸 황금, 원래 테라 안 좋아하는데,
오늘 테라 회사에서 광고 들어왔습니다.
어, 다음에는 카스. 자, 자, 어, 맛있어. 오늘은 요 한우 갈비고, 그 다음에는 어디 가기로 했어?
봉자 막
다음에는 우리가 봉자막창으로 갈 겁니다.
요 바로 뒷집에 음, 봉자 막창이 있습니다.
뒷집에 봉자막창. 자, 한 잔 먹었으니까, 자, 안주.
네. 맛있다. 맛있다.
어때?
이거 갈비살 드릴게요.
네, 오, 이쪽 주세요, 이쪽 주세요.
된장 좀 주면 안 돼요?
된장찌개 드릴까요? 아, 마늘 새로 드릴까요?
아니, 된장 찍어 먹,
아, 쌈장 드릴까요? 네.
언제도 시켰어요? 시켰어, 우리가? 어? 아니, 시켰는데 우리가 아닌 거 아니야? 시켰겠지?
어?
우리 회장님 그럴 줄 모르는데. 자, 이 아는 집에 오면 고기도 이렇게 서비스. <laughs> 아니야, 일단 먹어봐. <laughs> 보셨어요? 이렇게 막 고기 한 접시가 그냥 서비스로 막 나옵니다. 막 나와.
가만히 있다가.
어, 뭐 돈 달라 하면은 우리 또 우리 이쁜 현미가 돈을 줍니다. 뭐 걱정할 거 있나요? 어, 먹으면 되지.
우리 안 주거든?
어?
어?
몰라? 시켰나? 맛있는데. 자, 버섯도 먹어야 돼. 야, 야, 야. 오늘은, 오늘은 고기 먹는 날. 음, 비도 오고, 기분도 좋고, 오늘 기분 좋아요. 오늘 기분 진짜 좋은 날이 오늘 같이 좋은 날. 와우.
와우.
와우. 어떻게 했어? 다 먹었어? 마, 내가 이거 말기 시작하면 내가 바쁜데. 오늘 낮에 거기도 맛있지 않았어?
봉지 막걸리?
콩고, 콩고, 콩고 칼국수가 좋지 않았어?
너무 갈고. 어,
맥주 없어요.
우리 말 소리가 안 들릴걸.
괜찮아요. 맥주, 아니다, 시켜야 된다.
이상이시고 추가 주문 이백 그램 나머지 고기들은 이백 그램 다 하셨어요? 아, 네.
불이 약한가?
아, 사사.
예?
아까 나 사사.
근데 오늘 높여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높이면 안 돼요.
많다? 아, 조금만, 조금만. 이건 좀 잘라야 될 것 같다. 자, 고기가 좀 큰 관계로 잘라야 될 것 같아. 어머, 어머. <laughs> 또 커서 잘라야 돼. 우리는 방송들이 우아하게 안 하고 이렇게
욕만 안 하면 돼.
그치?
춤 안 추고 <laughs> 노래 안 하고.
그치? 네. 또 이쁘게 쓰면 괜찮아요. 요거 하나 주세요. 자, 네.
해가지고.
아, 이건 네 거다. 술은 끊기면 안 돼. 맞지?
안주도 끊기면 안 되고 우리 끊기지 말라고 고기 알아서 들어오고
네. 이 집 정말 괜찮아요. 안 시켰는데 거기 <laughs> 역시 아는 집이 좋구나.
먹는 거 끊기면 안 되니까 알아서 돌아주고.
자, 건배, 건배, 건배.
사장님
건배 자주 하면 안 된다.
에?
건배 자주 하면 안 된다.
건배 두 번 했는데, 건배 두 번 했는데. 내일부터는 영번해라. 눌려도 되나? 내 눌려줘도 되나?
이거 쌓아가야 된다. 반찬.
음. 이거 눌려, 잘못 눌려주면 이혼해야 되거든.
네 개 줬다. 깻잎 이거 뜯어주다가 조사야.
그래.
깻잎 잘못 얹어주면 잘못 잡아줬더니 이혼이에요.
그거 내가 물어봤잖아.
이걸 놔줘야 한 방울.
아, 예, 예.
뭐라고?
한 방울. 소고기는 불만 나면 돼.
네. 야, 역시 얻어먹는 고기가 참 맛있다. <laughs> 어? 얻어먹는 고기가 제일 맛있네. 뭐, 남의 집 봐, 보지 마라. 뭐, 똑같다.
아니,
더 맛있어 보여?
어느 집에 고기가 가야, 가야 갔어야 됐나? <laughs>
우리 고기가 제일 맛있어 보이지 않나? 이거 이 집에 직접 농사 지은 거예요. 한, 먹어보자.
먹어도
안 먹어. 내가 먹어. 안 매워? 맵지? 아주 좀 터졌어.
근데요?
괜찮은데?
안 매워요. 먹어봐.
살짝이, 살짝이.
근데 세상에 미울, 믿, <laughs> 믿을 사람 없는데 우리 현미가 맵다 했는데 제가 먹어볼게요.
완전 청양고추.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매울 것 같아. 이렇게.
나가, 나가요.
어, 네, 나 샀습니다. 제가 고기를 좀 잘 굽는데 자꾸 앞에 앉아서 저한테 고기 못 굽다고 막 뭘 하시는 분이 계셔요, 앞에. 제가 고기를 잘 굽거든요. 드세요. 이걸 먹으면 안 됩니다. 기름. 맞아? <laughs> 기름. 자, 지금 밖에 비 오나? 자, 비 오는 날은
맞네.
제가 한 방울 먹어봐세요.
안 보이는데, 뭐.
요건 내가 요, 요 앞에 앉아 계신 회장님께서 이걸 정말 사랑하시는 분인데 오늘 저한테 요 한 방울 주신답니다. 딱 한 방울. <laughs> 아우, 고맙습니다, 회장님. 자, 한 방울.
요, 우리 고깃집 회장님이 앞에 있습니다.
네.
한 방울.
나는 한 방울.
어쩌라고?
불 낮췄는데?
이상한데.
먹고.
알았어. 이 바로.
이게 불판 자체가 이게 은은하게 이제 오래 가요. 여기가 된장찌개 돼야 맛있어. 음. 짜거리 다.
살다 살다가 참 또 이런 날도 있네. 우리가 우리가 술방이라 해야 되나 먹방이라 해야 되나?
술 먹방.
어?
술 먹방?
술, 술 먹방? 더 갖고 올까요? 더 갖고 올까요?
그냥
잡아줘도 돼, 예?
네.
네. <laughs>
아, 뭐, 뭐.
누가 물어보면 큰일 납니다. <laughs>
또 잡아줘야 될 것 같은데요? 놔둬야.
네.
저기서는 잡아주면은 좀 복잡해지거든.
네. 네. 네.
우리가 고기를 잘 못 구워서 이 비싼 한우를 다 태웠습니다. 아니야. 겉바 속촉. <laughs> 겉바 속촉. 맛있다.
눈 따갑다.
부드럽다.
응. 한 명.
네. 네.
야, 니 먹어야 내가 뭐 어떻게 해주지.
그럴 수도 있어.
오늘 술 요거밖에 안 먹었는데, 맞지요?
이제 시작이다, 시작.
시작! 이게 황금비래, 황금비율. 제 특허입니다, 특허. 특허. 특허! 자, 황금비율.
끝다, 이제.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끝!